안녕하세요. IT몽상가입니다. 오늘은 워드프레스 시작하기 이 단계죠. 저 일 단계까지 완료를 했고 이 단계를 할 겁니다. 이 단계에서 하는 건 도메인 등록과 에스에스엘 인증서 등록입니다. 도메인 등록은 우리가 접속하는 유알엘 이름이죠. 유알엘 이름이 이상하면 전 사실 신뢰도 좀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알엘을 등록하겠고요. 에스에스엘 인증서입니다. 우리 사이트 들어가면 유알엘 주소에 이렇게 자물쇠 모양이 잠겨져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요 자물쇠인데요. 에이치티티피에스라고 얘기합니다. 예, 암호화 통신이에요. 이 암호화 통신을 하지 않으면 검색이 잘 되지 않을 거예요. 신뢰할 수 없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검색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등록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요. 일단 해당 도메인을 등록할 때는 비용이 발생합니다. 근데 에스에스엘 인증서는 비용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러니 일단 도메인 등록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일 단계가 완료된 상태에서 이 단계를 하셔야 돼요. 일 단계에서는 우리 클라우드 서버 회원 가입했고 서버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서버 올라오는 것까지만 확인했어요. 예, 안에 뭐 들어가진 않았어요. 그래서 접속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도메인을 등록하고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등록할 겁니다. 그럼 우선 도메인을 먼저 등록할 건데요. 도메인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블로그를 찾아오는 주소예요. 물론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주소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게 숫자와 영문이 섞여 있어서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막 이상합니다. 제가 만약에 검색했을 때 이상한 영문이랑 숫자 섞여져 있는 이름이면 이상한 사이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요새 피싱 사이트 너무 많아요. 네. 스팸 사이트 너무 많기 때문에 일단 이상하다 싶으면 접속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근하거나 만나볼 수 있는 도메인으로 변경을 할 거예요. 이름을. 예, 이 도메인이란 걸 변경을 하려면 도메인을 제공해주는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 유료입니다. 사실 유료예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가비아인데요. 가비아는 물론 로알남님이 이야기해줘서 가입한 것도 있긴 해요. 하지만 이제 가비아라는 사이트가 국내에서는 도메인을 제공하는 업체 중에 손가락에 뽑힙니다. 큰 회사예요. 절대 작은 회사가 아니에요. 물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회사긴 합니다. 옛날에 뭐 서비스가 죽거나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건 대부분 다 있어요. 아니면 카페이십사 뭐 이런 가비아, 카페이십사 이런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사이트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꼭 가비아가 아니어도 됩니다.
일단은 회원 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검색하는 게 있어요. 사실 요 메인 페이지에 요 중간에 보면 이렇게 검색하는 게 있거든요. 검색을 합니다. 회원 가입하는 이후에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내가 쓸 수 있는 도메인이 존재합니다. 어, 씨오엠이나 씨오 점 케이알, 케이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요 셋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걸 같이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 도메인을 가입하는 이유가 어떤 거냐면 신뢰받는 사이트를 만들 거잖아요. 대부분 우리가 접하는 건 씨오엠 아니면 국내이기 때문에 씨오 점 케이알, 케이알 셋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아니 우리도 신뢰받아야 되는 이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그래서 씨오엠으로 선택을 했고요. 이제 비용 제, 비용을 결제하는 건데요. 자, 이게 원래 기본값은 삼 년입니다. 요거 삼 년이니까 요것도 삼 년이었죠. 근데 저는 일 년으로 바꿨어요. 일단은 우리가 블로그 잘 될 수도 있어요. 잘 되면 베스트. Good이죠. 손가락입니다. 네, good이에요. 하지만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안 되는데 내가 이 도메인을 계속 갖고 있을 수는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일 년을 합니다. 어, 난 잘 될 것 같은데요. 전 다년으로 할래요. 솔직히 잘 되면 요거 비용 해봤자 이, 삼만 원밖에 더 안 나가거든요. 잘 되면 이, 삼만 원이 아깝지 않아요. 이게 다년으로 하면 어, 할인도 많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할인되는 금액이 잘 되면 부담스럽지 않다는 얘기예요, 블로그가. 흔히 우리 그제 고민하지 맙시다. 일 년으로 하세요. 일 년으로. 일 년 안에 성과가 나면 뭐 몇만 원 더 투자해서 하는 건 손해가 아니겠죠? 그 다음에는 스크롤 하, 하단으로 내리면 name server 설정이 있어요. 이건 그냥 놔두세요. 가비아 걸로. name server란 뭐냐면 우리가 서버에서 아이피를 할당받았고 가비아에서 도메인을 할당받습니다. 예. 클라우드에서. 자, 우리는 도메인으로 접속할 거고 도메인이 아이피를 따라가야 돼요. 그 아이피를 따라가려면 특정 서버에 이 아이피가 요 도메인에 연결되어 있다라고 저장을 해야겠죠. 예. 이 저장하는 서버를 name service, name server라고 해요. 디엔에스 서버죠. 그래서 이거를 가비아 거 쓸 거냐, 아니면 특정 다른 서버가 있느냐. 우리는 그냥 가비아 거 사용할 겁니다. 가비아에 돈도 주는데 이거라도 써야죠. 네, 정상적으로 결제가 되면 우리 이 도메인을 산 거예요. 이제 도메인 구매한 겁니다. 이제 뭐 할 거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버랑 도메인을 연결할 거예요.
네, 서버와 도메인을 연결할 겁니다. 그럼 우리 서버 어디 있냐면 클라우드에 있죠. 그럼 클라우드웨이즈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클라우드웨이즈에 로그인합니다. 그리고 서버를 클릭하면 여기 아이피 주소 노출돼요. 아이피 주소 노출입니다. 그러면 이 아이피랑 도메인이랑 연결을 할 건데, 우리 도메인만 아이피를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요 서버, 아이피를 관리하는 서버도 도메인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 지금 아이피를 관리하는 서버 들어왔잖아. 그럼 도메인을 먼저 등록합니다. 서버에 접속해서 먼저 도메인을 등록할 거예요. 자, 여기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클릭하고 접속을 하면 여기에 도메인 관리라고 있어요. 그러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클라우드웨이즈의 제원은 기본 도메인 등록되어 있습니다. 길죠? 막 영어 숫자 섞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 도메인 추가를 합니다. 왜? 우린 도메인을 구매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 도메인을 입력하고 도메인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럼 추가를 했죠. 그러면 이 도메인을 기본 도메인으로 쓸 거예요. 우리 기존에 있던 도메인을 말고 요 새로 산 도메인을 클릭을 한 다음에 요 점점점 있거든요. 요게 기본 도메인 만들기예요. 그러면 이 기본 도메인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기다렸다가 이게 되면 일단은 서버에 도메인 연결한 거예요. 우리 도메인에 서버를 연결해야겠죠. 네. 그럼 앞에서 아이피 주소 <clears throat> 따로 저장해 놓습니다. 그리고 가비아에 로그인하면 이게 my domain이라고 있어요. My domain 들어와서 없어진 건데 my domain을 클릭하고 서버 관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요 우리가 산 도메인 있거든요. 이게 안 뜨면 도메인 구매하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관리를 클릭합니다. 관리를 클릭하면 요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요 도메인 연결 설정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설정된 디엔에스 레코드 정보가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 레코드 정보 없으면 도메인과 아이피 주소가 연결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정을 클릭합니다. 설정을 클릭하면 여기 레코드 수정이라고 있어요. 레코드 수정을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게 A 타입을 하고 호스트는 더블유더블유더블유죠. 요게 아이피 주소를 입력합니다. 우리 아이피 주소 다시 확인해 볼게요. 아이피 주소 어디 있냐면 클라우드웨이즈 메인 화면에 여기 제가 가려놓은데 여기가 아이피 주소가 있어요. 이 아이피 주소를 복사한 다음에 가비아에 저장을 하는데요. 우리 아까 전에 호스트가 A였죠. 다시 위로 들어가면 요거야, 요거. 요 타입이 A였잖아요. A랑 골뱅이랑 두 개를 만듭니다.
저장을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요 티티엘 이거 만지지 마세요. 호스트랑 아이피 주소, 타입은 둘 다 A입니다. 호스트랑 아이피 주소예요. 호스트 요거를 더블유더블유더블유랑 골뱅이 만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우리 구입한 가, 가비아 도메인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입력하면 이렇게 나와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가 아니면 안 된다고. 그리고 잘 보시면 앞에 이렇게 주의 표시가 뜹니다. 어, 에이치티티피에스가 아니라고 쭉 가려졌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일단 정상적으로 도메인 등록하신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 건 우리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등록하지 않아서인데요. 그럼 바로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한번 등록하겠습니다. 더 쉬워요. 아까 전에 말했던 따따따따, 아까 전에 말했던 이제 메인 서버에서 더블유더블유더블유로 들어가면, 요게 우리 옛날에 아까 전에 도메인 들어갔는데 지금 에스에스엘 인증서에 들어갑니다. 에스에스엘 인증서에 들어가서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설치를 할 건데요. 이메일 주소랑 도메인 주소를 씁니다. 이메일 주소는 뭐 자기가 쓰고 있는 이메일 쓰셔도 돼요. 도메인 주소를 쓰고 설치를 합니다. 설치를 된 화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도메인 관리 인증서가. 이렇게 바뀌지 않으면 설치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암호화 하자 하고 도메인을 입력하고요. 여기서 자동갱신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자동갱신. 이게 뭐냐면 무료 도메인이기 때문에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 삼 개월 동안 쓰다가 인증서를 갱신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들어와서 맨날 갱신할 거 아니잖아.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자동으로 갱신하게 하는 설정이에요. 그래서 자동 갱신 해놓으면 삼 개월 있다가 인증서가 만료되면 자동으로 갱신해서 또 인증서를 발급받습니다. 요거 클릭해놓으면 우리 신경 쓸 거 없어요. 거기다 무릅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동일하게 우리가 구입한 도메인을 클릭합니다. 접속을 해요. 어, 봤더니 여기 자물쇠가 치여져 있네요. 그리고 기본 페이지가 완성됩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하면 우리 도메인에다가 서버까지 연결됐어요. 그래서 도메인 입력으로 서버에 접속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 완료해요. 이게 내가 구입하고 서버에 올린 워드프레스의 화면입니다. 이제 이 화면 그대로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제 화면 설정하는 것과 관리자 페이지 어떻게 구성되는지 볼 거예요.
다음에 그 영상을 볼 건데요. 어, 일단은 일 차적으로 끝난 겁니다. 예, 일 차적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사이트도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제 이 사이트에 접속하게 만들거나 꾸밀 건데요. 우리 꾸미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부터 공부할 겁니다. 그리고 제 모든 사진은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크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모양이 좀 다른데요, 이상해요. 그러면 크롬이 아니신 거예요. 물론 엣지도 똑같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번역했을 때 조금 다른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크롬으로 접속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막 어, 좀 다른데요 하면 크롬이다, 크롬이 아니다 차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결국엔 예, 지금까지 저번 일 단계에 이어서 이 단계는 도메인 등록하고 에스에스엘 인증서를 등록해서 워드프레스 접속까지 됩니다. 워드프레스 내가 구매한. 이제 접속이 되기 때문에 이 안을 꾸미고 글을 작성할 건데요. 일단 이 안을 꾸미는 관리자 페이지, 다음에는 이 관리자 페이지 구성이 어떻게 돼 있고 우리가 어떤 걸 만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 추가적인 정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